1급 발암물질인 석면, 여전히 우리 아이들의 학교 곳곳에 남아있는데요. 정부는 2027년까지 무석면 학교를 목표로 내걸고 있습니다. 그런데 석면 해체 제거 작업이 부실하게 진행되고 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박성아 기자입니다.
포항의 한 초등학교. 학교 곳곳에 석면 해체 제거 작업을 알리는 출입금지 표시가 가득하고 공사 현장은 노란 비닐로 밀봉돼 있습니다. 현장을 돌아보던 중 환경단체 회원들이 석면으로 의심되는 조각들을 발견했습니다.
이게 석면입니다. 석면 텍스 조각입니다.
학교 측은 아직 반출된 석면은 없지만 통제구역 밖에서 석면 의심 물질이 발견된 만큼 주변을 차단해 정밀 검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다른 초등학교에서는 석면 제거 작업이 마무리되고 석면 모니터단의 검사가 한창입니다. 이 학교는 앞선 세 차례의 검사에서 계속 석면 잔재물이 발견돼 문제가 됐고 네 번째인 이번 검사에서 겨우 통과됐습니다. 환경단체가 석면 해체 제거 작업 중인 포항 지역 학교를 모니터링한 결과 다양한 문제점이 드러났습니다. 석면 해체가 부실하게 이뤄져 공사가 끝난 뒤에도 석면 잔재물이 발견됐고 석면 함유 폐기물을 제대로 밀봉하지 않거나 특정 업체가 여러 건의 석면 해체 작업 계약을 맡는 문제도 제기됐습니다. 환경단체는 방학 기간에 맞춰 공사가 이뤄지다 보니 시간에 쫓기고 비용이나 인력 등의 문제까지 겹쳐 석면 해체 제거 작업 매뉴얼이 제대로 지켜지지 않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나는 것은 아마도 어떤 비용 문제나 인력의 문제나 아니면 학사 일정과 공사 기간에 맞춰지는 속도 이런 것 때문에 현장에서 제대로 지켜지지 않은 것 같습니다.
포항환경운동연합은 다음 달 석면 해체 작업과 관련해 각 학교의 위법 사례들을 모아 경찰에 고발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박성아입니다.